한 변의 길이가 2고 정사각형, 한 변의 길이가 4이고 이렇게 돼 있다. 근데 한 꼭지점이 원점에 놓이도록 이렇게 잡았다고 합니다. 한 번 던져서 나오면 정사각형 A는 X축 방향으로 1만큼, 뒷면이 나오면 Y축 방향으로 1만큼 A를 맞지? 그 다음 B는 어떻게 움직이는데? B와 겹쳐진 부분의 넓이. 그러면 봐봐요. 최소로 걸치는 거, 일단 겹치는 넓이잖아. 아무리 커봤자 이 넓이를 넘을 수 없죠. 그래서 최대 넓이는 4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최소 넓이가 일단은 안 겹칠 수도 있으니까 x가 0부터라고 하겠습니다. 그 다음 4까지가 되겠죠. 이해 갔니? 그리고 어차피 x축 방향이나 y축 방향으로 다 양의 방향으로 움직이지, 그치? 그래서 x축 방향으로 앞면이 A번 나왔다. 그럼 뒷면이 6 빼기 A번 나오는 거 맞아요? 안 맞아요? 이해가요? 그럼 좌표는 어떻게 되노? 이 점의 좌표 말하자. 오른쪽 밑에 있는 좌표 말하자. A, 6 빼기 A가 되겠죠. 이해 갔나요? 예. 그러면 네, 일단 x가 0일 때부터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안 겹치면 되는 거지. 어떻게 하면 안 겹칩니까? 이렇게 해볼까? 그냥 오른쪽으로 안 가면 되잖아요. 맞지? 위로만 가면 되는 거잖아. 그치? 아, 근데 이거 일반화 하고 싶은데 일일이 다 하는 거 말고 일반화가 안 되나? 이 점의 좌표는 뭐가 됩니까? 얘 0,2였지? 0,2였지 않습니까? 그러면 이거를 움직이고 나서의 좌표, 내 꼭지점 좌표를 다 말해볼게요. 움직이고 나서 6번 하고 나서 얘 점의 좌표가 a, 6 빼기 a죠. 그러면 이 점의 좌표는 a, 8 빼기 2A, 8 빼기 a 맞습니까? 왜냐하면 원래 0,2였잖아. 0,2에서 이거 좌표를 받아버리면 되잖아. 무슨 말인지 알겠나? 얘는 처음에 0,0이었으니까 이걸 그대로 되는 거고요. 그 다음 얘는요, 처음에 마이너스 2였잖아요. 그래서 마이너스 2 플러스 a, 6 빼기 a가 되겠죠. 그 다음 여기는 마이너스 2 플러스 a, 8 빼기 a가 되겠네요.
귀찮아서 다 잡은 거고요. 한번 봅시다. 그러면 첫 번째 케이스, 안 만난다라고 하면 좀 이 중복을 빼고 어떻게든 일반화시키고 싶어서 하는 겁니다. 얘가 이 좌표가 있잖아요. 이 좌표가, 이렇게 합시다. 여기 있는 x 좌표가, 안녕, 안녕. 여기 있는 x 좌표가 안 움직이면 되지. 얘가 안 가. 이 두 점의 좌표, x 좌표가 마이너스 2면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a가 0일 때. 맞지? 그 다음 그냥 일일이 한 게 낫나? 아, 헷갈리네. 어떻게 해야 할노? 이렇게 합시다. A가 1이다. 여기까지 갔어. 여기까지 갔습니다. 그러면 얘가 이제 위로 가면 안 만나게 되겠죠. 그냥 x는 0일 때, x는 1일 때, 2일 때, 3일 때, 4일 때 다 일일이 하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요. 그러면 움직이는 거에 따라서 넓이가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보자. 만약에 a가 0이다 라고 하면 겹치는 거 있어 없어? A가 0이다 라면 겹치는 거 없지? 맞아 안 맞아? 응, 겹치는 거 없습니다. 그래서 겹치는 넓이는 없다라고 합시다. A가 1이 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? A가 1이 됐다. 그러면 오른쪽으로 1만큼 움직였다는 거지 않습니까? 그래서 네, 여기 이 라인 쪽에 있다라고 얘기를 합시다. 됐나? 이쪽 라인에 있다 라고 한다면 헷갈려. 여기 0,0이 이동을 하면, 이거만큼 이동을 하면 a, 6 빼기 a가 되는 거 맞지? A가 2면 얘는 5인 거 확정인 거 맞아? 그러면 1,5에 와 있잖아요. 이렇게 와 있겠죠? 그럼 얘도 겹치는 거 없다. A가 2다라고 한다면, A가 2다라고 한다면 여기 와 있죠? 맞나요? A가 2다라고 하면 4죠? 그러면 요렇게 와 있죠? 맞아 안 맞아? 오른쪽 밑에 좌표가 이거야. 이동하고 나서 이 점의 좌표가 이건 겁니다. 알겠죠? 그래서 얘도 겹치는 거 없어요. A가 3일 때는 여기 와 있죠? 이 선에 와 있지 않습니까? 얘가 그러면 3,3인 거 맞아? 그러면 3,3 여기 있고 요런 식으로 되겠네요. 맞나요? 여기가 3,3, 여기가 1,3. 한 변의 길이 2인 정사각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러면 겹치는 부분 넓이는 이거지. 그러면 여기가 3이니까 2 곱하기 1, 겹치는 넓이는 2인 거 맞아? 그 다음 A가 4다라고 하면 여기 위에 있지. 그러면 4,2죠. 오른쪽 밑에 좌표가 여기 있습니다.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됩니다. 그래서 넓이는 뭐다? 4다. 이게 낫겠네요. A가 일일이 했을 때, A를 일일이 했을 때 넓이를 각각 찾아주면 되겠네. A가 5다 라고 하면 여기 있지. 5,1에 있죠. 그쵸? 그래서 5,1 여기 있다. 그러면 왼쪽으로 이만큼, 위로 이만큼. 그럼 여기가 3이고 여기가 1이지 않습니까? 겹친 넓이는 또 2가 되겠죠. A가 6이다 라고 하면 만나는 게 있어 없어? 6,0이지 않습니까? 그럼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? 이해가요? 그래서 표를 그리면 x가 0인 거, 2인 거, 4인 거밖에 안 나오네. 맞아. 그럼 얘는 뭔데? 겹치는 게 4개니까 6분의 4가 이렇게 하면 되나? 독립시행이잖아요. 결과적으로 A가 한 번이지, 그치? 맞아요? 아, A가 0번이지. 그러면 6, 얘 넓이, 확률은 6C0 이렇게 되겠지. 6C0의 앞면이 0번 나오는 거니까 이렇게. 얘 가요? 얘는 6C1 2분의 1에 6승이 되겠죠. 앞면이 나오든 뒷면이 나오든 모두 다 확률이 2분의 1이니까. 6C1에 6C2에 이렇게 되겠지. 얘가 6C3에 2분의 1이 이렇게 되고. 됐어요? 그럼 다 6C4 땡땡, 6C5 땡땡, 6C6 땡땡이니까 겹친 넓이 0이 되는 거야. X가 0일 때는 6C1, 6C, 아, 미안, 6C0, 6C1, 6C2, 6C6 더하면 되겠죠? 그래서 2의 6승분의 7, 16, 23이 될 거고요. 얘는 2C6, 2의 6승분의 이거 두 개 더한 거겠죠? 20과 6을 더한 거. 이해가요? 그 다음은요? 2의 6승분의 15가 되겠죠. 이해하셨습니까? 그러면 표를 완성시켰다. 그래서 평균을 찾는 거니까 EX는 2의 6승분의 0 플러스 52 플러스 60 맞아? 8, 112 맞아? 맞아 안 맞아? 2로 약분하면 56이죠. 4로 약분하면 14, 2로 약분하면 7이죠. 그래서 4분의 7이고 이 4x 플러스 3인가? 얘는 4ex 플러스 3이니까 7 플러스 3 맞아요? 답은 10이겠네요.